한 명만 가, 한 명만.
한 명만 뒤에 뒤에.
그래, 그거 혼자 봐, 혼자 봐, 혼자 봐.
뒤에 콜해, 뒤에 콜.
그래, 됐어, 됐어, 됐어. 볼 주고 가, 주고 가, 주고.
천천히.
밀어, 밀어, 밀어.
세팅, 세팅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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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시간 많다.
아이고. 천천히 해, 천천히. 이기고 있잖아.
파울하지 말고, 파울하지 말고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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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밀어, 밀어, 옆에 있다.
밀어, 밀어, 밀어.
나와, 나와, 나와.
나와.
천천히.
천천히.
반대로 가야지, 얘들아.
천천히 해, 천천히. 아, 나이스 패스.
미쳤다. 아, 역시. 거기서. 손만 들어, 손만 들어.
슬로우, 슬로우. 공 보고.
천천히, 천천히. 시간 우리 거야. 우리 거야. 아니야. 아이고. 천천히 해, 천천히.
야, 천천히 좀 해, 이 새끼야. 씨.
뒤에, 뒤에.
됐다, 땡겨, 이건 땡겨.
아, 아깝다.
오케이, 우리 골.
야, 야, 우리 거야. 우리가 이기고 있잖아. 왜 우리가 급하게. 천천히 해, 천천히. 범수야, 파이팅. 아이고.
4-3.
얘들아, 말해줘, 말해줘. 골마이 누구야, 골마이.
커팅 잡아, 커팅. 나가야지.
야, 이걸 이기네.
뛰어, 뛰어, 뛰어. 범수 형 뛰어.
천천히 해.
뒤에, 뒤에.
천천히, 천천히. 세트해, 세트.
오케이.
옆에 주고.
없어.
나이스 2대2인데. 아.
지연, 지연.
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말고, 파울하지 말고.
자리, 다시 자리.
야, 수비.
가운데 왜 비어? 범수 형 어딨어?
나이스.
손만 들어. 손 들어. 됐다.
아. 가, 가, 가. 빨리 가, 빨리 가.
5, 4,
가, 가.
쏴야 돼.
3.
던져, 던져.